자, 우선은 뭐 등갈비 조림이니까 등갈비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어떻게 준비를 좀 해야 됩니까, 선생님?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살이 아주 오동통한 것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요.
네.
그럼 요걸 사셔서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네. 핏물을 좀 빼놓는 게 좋겠죠?
핏물은 이제 한 두세 시간 물을 바꿔주면서 빼놓은 거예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자, 삶아내 보겠습니다.
끓는 물에 이제 이런 향채를 제가 넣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자, 우선 건고추 그리고 우엉 효소는 따로 두고 요거는 이제 생강 효소 건지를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육수 낼 때 쓰면 좋고요.
네. 생강. 네. 네.
이건 아무래도 등갈비니까 청주.
네. 청주. 만약에 생강 효소가 없으실 경우에 이 상황에 그냥 생강 넣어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네.
생강을 편으로 썰어 넣으세요.
아하, 네.
예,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매운맛의 향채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게 지금 이제 펄펄 이제 지금 끓잖아요.
자, 양파까지. 네. 네.
끓을 때 향채 넣고 등갈비를 같이 넣어줘야 이 잡내가 싹 가셔요.
아, 네. 사라지는군요.
예, 그래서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등갈비가 들어갑니다.
예, 오늘 건 맛있겠어요. 살이 아주 통통하게 있네요.
네. 요거 한 얼마나 이렇게 끓여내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예, 오늘 향채를 듬뿍 넣어서 한 20분 끓이는데 제가 또 미리 20분 전에 또 끓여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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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리 또 준비를 해 놓으셨잖아요. 네.
네.
자, 요게 이제 미리 끓여놓은 등갈비인데요.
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쭉, 오!
잘 됐어요.
네, 잘 익었어요. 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등갈비만 제가 건져낼게요.
네.
그릇 하나 주시면
자, 한번 건져내 보겠습니다. 네. 자.
한 20분 끓이면 이렇게 돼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육수도 오늘 필요하니까.
아, 저 육수도 사용을 하는 건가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걸 건져내고 육수를 걸러서 오늘 등갈비 우엉 조림 할 때 국물로 쓰겠어요.
네. 네.
예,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육수도 사용을 하고, 등갈비는 또 등갈비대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향채가 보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고추에 매운 채소라, 예, 아주 정말 냄새도 안 나고, 예, 좋아요.
네. 이렇게 걸러내고, 요거는 또 잠깐 옆으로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네. 네.
요렇게 이제 국물을, 육수를 내주시는 거예요.
준비해 놓고, 그리고 양념장 준비할게요.
준비를 해 주시고요. 네.
네. 자, 여기다가, 자, 우선 간을 하는,
자, 간장.
네. 그리고 마늘 다진 거, 예, 또 생강 다진 거.
네.
근데 마늘 생강은 좀 곱게 다져주세요.
네.
예. 그 다음에, 예, 지금 참기름 들어갔고요.
네. 요게 참기름인가요?
예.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돼지니까 조금, 예, 청주.
네. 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예, 우엉 색깔이 났잖아요.
오, 그러네요.
예, 우엉 효소.
이게 우엉효소구나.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네.
예, 향기도 좋고요.
아하, 우엉 효소를 넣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설탕 안 쓰잖아요.
네네.
계속 지금 설탕을 안 썼어요.
그러네요.
그 효소만 썼는데 그 얕은 단맛 설탕보다, 예, 이렇게 좀 은은한 단맛을 주는 효소를 쓰시는 게 건강에도 좋고 맛도 있고요.
네. 아하. 네.
자, 그럼 등갈비를 제가 재울게요.
네. 자, 한번 재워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네.
요거는 재워서 한 얼마나 둬야 되는 건가요, 선생님?
예, 20, 30분이면 돼요.
네.
그런데 이제, 왜냐면 삶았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삶지 않은 것은 양념해서 1시간 이상은 둬야 되죠. 갈비니까.
아, 네네네. 자, 20, 30분 정도를 이렇게 재워서, 네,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맛있게, 예, 간이 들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춧가루도 좀 이렇게 넣고 됐습니다.
여기에 후춧가루. 네. 자, 이렇게 좀 재워 놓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아니, 이거 우엉 효소가 들어갔는데, 아, 또 우엉이 또 있네요.
네. <laughs> 뿌리 채소가 그렇게 몸에 좋다네요.
네, 네.
그리고 우리는 뭘 먹으면 아무래도 조금 몸에 독소라든지 이런 게 남아있는데, 예, 이런 것들은.
네. 그쵸. 아니, 맛있게 뭐 우엉 많이 드실 수 있으면 좋죠, 뭐, 사실.
네. 네, 그래서 요거 다 썰었는데 제가, 예, 한 4cm, 예, 예, 껍질 벗겨.
네. 껍질을 벗겨내고.
효소가 아닌 건 껍질 반드시 벗겨야 되고요.
네.
그리고 오늘 이 재료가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너무 굵은 것은 안에 심이 있어서 조금 질겨요. 그래서 한 중간 정도, 예, 오늘 좋으네요.
네.
예, 좀 식초를 넣고, 예, 데칠게요.
네. 살짝 한번 데쳐내 볼까요?
네, 우선 식초부터 넣고요.
오, 식초를 넣어요, 선생님?
네, 예, 왜냐하면 색깔을 갈변이 안 생기도록.
식초는 왜 넣어요? 아, 갈변을 막아주려고.
우리 왜 연근이나 우엉 같은 거 이렇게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렇게.
네. 우엉이 들어갑니다.
네.
선생님, 우엉은 데칠 때 한 어느 정도 데쳐야 잘 데치는 건가요?
한 5분 정도만 데치세요.
네. 5분을 데쳐내면 잘 이렇게 데쳐지고 준비가 되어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재운 거가 우리가 이제 있으니까 그럼 이제 같이 안칠 준비할까요?
네. 네. 자, 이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남비에다가.
그럼 고기 재운 거 준비했고요.
네. 네.
육수도 있어야겠죠?
네.
육수도 준비를 하고요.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맨 아래다가, 예,
네.
잘 재운,
등갈비.
네, 요것을 요렇게,
아, 이 국물까지.
예, 요거다 육수 조금만 반만 주실래?
네. 그래서,
네. 그리고 한 5분, 예, 삶은 우엉.
네. 아, 우엉이 또.
예, 오늘 우엉 조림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아주 잘 됐네요. 이렇게 이게 단단하니까 저는 가능하면 조금 이렇게 조금 한 5분 정도 시간을 두고 조금 삶으세요.
네. 네. 네네네.
예, 그래야 아주 이게 쫄깃쫄깃하니, 예, 좋아요.
먹기 좋은 딱 그런 식감이 나오는군요.
네, 그러면 이제 요것을 제가 바로 이렇게 넣을게요. 한 옆에다가.
네, 우엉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양념한 등갈비랑 우엉 들어갔어요.
네. 네, 그래서 한 옆에 이렇게 같이, 예, 조림하려고 그러니까요.
네.
우엉 향기가 또 대단해요.
네.
예. 자, 여기다가, 네, 들어갑니다.
육수가 또 들어갑니다.
근데 자작하니 이게 이제 조림이니까,
아, 조림은 그 국물 자작한 걸 이렇게 한 숟가락씩 떠먹는 맛도 있거든요.
네, 좋아요. 이렇게 자작하니, 예, 그래서 아까 20분 삶아냈으니까 고기가 좀 익었어요.
네. 네, 이렇게 덮어서 이제 끓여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상태로 선생님 이제 이 나머지 재료들은 언제 들어가는 거예요?
네, 한 소끔 끓면은 은행만 빼고는 밤 대추를 좀 넣으세요.
네. 자, 이렇게 바로 한 소끔 바로 이렇게 끓어오르면 이때 이제 밤과 대추가 들어가는 거죠. 네. 대추 들어갔고요. 자, 요렇게 또 이제 푹 끓여냅니다. 이제 이 은행 남았는데 은행 들어갈 때까지는 얼마나 끓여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
네, 그래서 한 20분만 더 끓이면 돼요.
20분 정도를 푹 끓인 후에 은행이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미리 저희가 끓여놨죠.
네.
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우와, 와, 이거 보세요.
예, 아우, 너무 잘 끓고 있네요. 예.
펄 이렇게 끓어오릅니다.
그러면 이제,
네. 자, 그럼 맛있게 이렇게 잘 끓고 있는,
예. 네. 근데 이제 조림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마지막에, 예, 불을 약간 줄이고, 예, 이제 조림이니까, 예, 국물을 좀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조금, 예, 이게 그냥 끝까지 뚜껑 열고 조림한 거 하고 이렇게 마지막에 등갈비가 다 익으면 20분 후에 그러면 이제 뚜껑을 열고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 이것도 참 중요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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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끼얹어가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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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냥 하는 거랑은.
그래서 이렇게 윤기가 나면 하루 종일 윤기가 좀 나요.
예, 그래서 요때 조금 조심해서 아래서 위로.
네. 야, 저 밤도 노랗게 맛있게 익은 거 좀 보세요.
은행은 그 기름 안 두른 후라이팬에다가 볶으세요.
네.
은행은. 그래서 속껍질이 좀 볶으면 따다다다다닥 하고 이게 뜯어져요.
아,
그러면 이제 그때보다 조금 더 볶으시면, 예, 은행이 됐는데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이제 불을 끄고 은행을 이렇게 파랗게, 이것은 은행을 볶아서 속껍질 벗긴 다음에 그냥 뜨거우니까 그냥 두지 마시고 잠시 냉장고에 넣어서 냉각을 시켰더니 이렇게 끝까지 파래요.
자, 은행. 네. 좀 식히고. 아, 넣었습니다.
예, 그래서 넣어서, 예, 이것도 한번, 예, 이렇게 좀 국물로 한번 이렇게.
여기에 뭐 밤, 대추, 은행에 우엉에 그냥 영양의 보고들이 그냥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살도 찌지 않고요. 아까 우리가 왜 향채를 많이 넣어서 등갈비 삶아냈잖아요.
오, 네. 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절로 옮길까요?
야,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옮겨내 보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잔. 예. 아, 맛있는 향. 네.
네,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갈비를 우선 조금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담으시고요.
이 대추 향이 이렇게 익혀놓으면 진짜 좋더라고요.
네.
오, 또 밤에 아시죠? 약간 그 군밤에서 나는 그런 따끈한 달큰한 향. 그 향도 또 나고요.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맛있는 향이 나요.
그리고 여기 지금 밤, 대추, 은행이 우리가 먹으면 약이 되잖아요.
네.
약 성분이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할 때 그 재료 자체가 약이 되는 재료를 쓰시는 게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 채소를 좀 넉넉히 넣으시고, 등갈비도 좀 식구수대로 해서 넉넉히 해서 이렇게 해내시면,
네. 온 가족이 그냥 뜯으면서 이게 우엉이 들어간 거 아니니?
네.
많이 들어라. 하면 또 얼마나 뿌듯합니까? 네.
자, 이렇게 해서 완성, 네, 되었습니다.
야, 보기만 해도 그냥 아주 군침이 도는, 또 선생님 말씀대로 아주 약성분이 되는 좋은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많이 먹어 할 수 있는 자신 있는 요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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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도 안 나요. 네.
네.
갈비 냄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완성됐습니다.